문수암과 보현사 해동제일약사도장을 품고 있는 경남 고성 하일면의 무이산을 다녀온 영상입니다. 높이 546m의 고성군 상리면 무이산은 저쪽으로 수태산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 삼국시대부터 해동의 명승지로 유명했으며 국선 화랑들이 이 산에서 심신을 연마했다고 전해집니다. 상 남쪽으로 있는 문수암은 신라 신문왕 때 의상대사가 문수보살을 친견한 후에 창건했다고 전해집니다. 조계종 쌍계사의 말사인 문수암은 수도 도량입니다. 주능산에 오르면 남해 바다가 잘 보입니다. 33번 도로에서 우측 무선리로 들어갑니다.
고랑 올라왔는데 여기 해발 320이요. 3시간 10분 만에 문수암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보현식당이 있고 해발 405m. 안내판은 다 망가. 11시 10분 410m 문수암으로 출발합니다. 오른쪽 도로 따라서 왼쪽으로 무이산 정상 가는 안내판. 도로 고개를 넘어가네. 낮은 고개요. 화장실과 소형 주차장이 있고 위에 문수암 일부가 보이네. 도로에서 본 문수암.
앞에 보이는 문수암은 대한불교 조계종 제13교구 쌍계사의 말사로 신라 성덕왕 5년인 서기 706년에 의상조사가 창건했답니다. 이 사찰은 수도 도량으로 많은 고승들을 배출했을 뿐만 아니라 신라의 화랑도 전성시대에는 국선 화랑들이 심신을 연마하는 장소로 사용됐답니다.
전망대로 바위 밑 오른쪽으로 가는 길은 잠궈놨네. 우측 전망대로 올라갑니다. 이쪽 법당은 외부인 출입금지고.
지금의 암자는 1959년 사라호 태풍 때에 상당 부분의 건물이 붕괴됐던 것을 현대식 건물로 중창한 거랍니다.
천불전 우측의 전망대 한번 들려보죠. 전망대 동남쪽에서 남쪽으로.
전망대를 돌아서 이제 문수암으로 올라가 봅니다.
첨단 대종사 사리탑비 전망대에서 나갑니다. 돌아본 전망대 문수암 바로 뒷바위 사이에 있는
독성각 올라가는 계단길이 상당히 가파르네요.
밑에서 왼쪽 산길로 갑니다. 물탱크가 있고 바위길로 능선에 올라가요. 바위들이 참 많네.
아이고.
우측 봉에 올라갔다 내려오는 사람들인데
통신탑을 지나
조금 더 바위 정상으로 올라가 보죠. 여기가 무이산 정상이네.
감시초소가 있는 무이산 정상에 올라왔어요.
여기가 무이산 정상이구먼. 얼마요? 11시 42, 540 나왔는데 정상에서 본 남쪽인데 가스 때문에 정상에서 서쪽으로 보면 수태산, 이쪽은 동북쪽,
이 사람 만난다는데 주차장에
여기는 북쪽인데
수태산?
수태산길로 출발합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무이산을 돌아봤어요. 여기 바위 있는 데만 지나면 평탄한 길이네. 내려갈 능선길은 아주 수월한 것 같아. 아주 편안한 육산 능선길입니다. 아주 낮은 봉을 하나 지나네. 그 봉을 지나면서부터는 경사길이에요. 한 20도 내지 30도. 바위길도 잠깐 나오고. 바위를 돌아봤어요. 여기서 보는 오른쪽 요리 내려왔습니다. 또 경사길이 나왔네. 그 출발 자동차가 섰던 도로 삼거리로 나가면서 20, 30도 경사길이 끝나네. 도로에 나왔어요. 도로 삼거리를 지나서 수태산으로 올라갑니다. 여긴 버스가 섰던 곳이고, 수태산 정상은 650m. 수태산으로 올라가는 중이요. 육산 30도 되는 경사길을 여기서 꺾어서 올라갑니다.
30도 정도의 육산 능선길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경사가 계속되다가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능선에 올라서 우측으로, 주능선에 올라서 우측으로. 주능선에 있는 안내판 수태산 450m. 이게 무슨 시설물이 하나 있네. 호소인가? 앞에 보는 게 수태산인 것 같네. 앞에 송신탑이 보이고 송신탑을 우측으로 돌아갑니다. 여기까지 계속 30도 정도 되는 육산 능선길로 올라와. 그 바위에는 로프도 쳐져 있고 오른쪽 우회로도 있어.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 바위에 올라와서 넘겨다본 무이산이요. 오른쪽 적변정 갈림길이 왔어. 수태산 정상은 45m 남았네. 오른쪽 척번정 쪽이요. 다녀서 오는 모양이네. 이 성터가 있고 정상에 올라왔는데 되내려와? 이 수태산 정상에 왔는데 직진은 향로봉 4.2km 삼각점 향로봉 쪽으로 가는 바위하고 길인데 북쪽 척번정 능선길인데 남쪽으로 보이는 바다는 역광에 가스가 껴서 구분이 잘 안 돼.
아, 얼른 밥 먹어요. 어?
약사암의 전망대도 잘 보이는데 역시 가스 때문에 서남쪽으로 저수지가 하나 있고 되돌아 내려가는데 바로 옆에 있는 하루 밑에 있는 이건 무슨 봉수대였나 성터도 아니고 주능선에 올랐던 장소에 더 와서 왼쪽으로 보현사 쪽으로 갑니다. 2km 평탄한 능선길로 오다가 낮은 봉에 올라 그 봉을 지납니다. 다시 조금 내려갔다가
지금 안 오신 줄 알았어. 저 밑으로 가신 줄 알았어. 보다 그랬지.
또 그러고 얘기했을 때.
식사 마치고 출발합니다. 보현암 가는 길인데 여기 지금 더럭바위가 나왔어요. 무저 헬기장 같이도 보이네. 엄청 커요. 바위에서 본 문수암이요. 햇빛이 잘 비춰주는구먼. 그리고 저기가 무이산 정상입니다. 문수암과 배 전망대 올라가는 도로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보죠. 이렇게 해서 여기 삼거리로 해서 저기 주차시키고
여기서 보니까 너무 멋있네요.
아이 참.
이름 있는 절이고 뭐.
그 상가가 그 동네가 그렇게 좋대잖아.
그래.
동네가.
응.
응? 그래서
너무 더럽다.
너럭바위.
이게 한마당 바위.
그래요, 맞아.
뭐 뭘로 가다가 팍 밟아서 그냥 넘어지면 이런 데서 넘어지면
또 너럭바위가 하나 나왔는데
여기가 참 좋아요.
우리도 출연료를 좀 받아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지?
예. 얼마요? 봐요.
응.
얼마나 좋은가?
아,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
응? 바다 여기도 있고. 바다 좋잖아요.
아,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 아, 오늘 날이 참 맑았으면 너무 좋을 걸 그랬구나.
글쎄, 아주 멋있어. 멋있는. 아, 참.
놓쳤네, 놓쳤어.
놓쳤어.
좋은 걸 놓쳤어.
출연료를 줘야 되는 게 받아야 되는 게.
받아야 되는겨.
모델기.
주차장을 지나가는 도로는 저 아래 서쪽 보현암에 가서 끝납니다.
너럭바위 이후에는 암릉이네요. 어렵지 않은 400m의 도로에 나옵니다. 여기 버스가 대기하고 있고 저 앞에 약사여래불, 여기가 주차장이네. 오른쪽으로 올라오는 도로가 있고 여기 해동제일약사도장 들어가 봅니다.
기분이 중요하겠지. 아유, 힘들어요. 생일이가 제일 무이산? 우리가 또 찍히 갖고 노는 것 같다. 이리 와야지, 이리.
매장이고
출입은 자유로워서 참 좋았는데 어떤 안내인도 안내서도 없어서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가 없었어요.
불상은 건물 꼭대기에 있구먼. 나와보니까 둘러보는데
이 보현사는 50여 년간 문수암에 주석하면서 은사 청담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조계종 원로 의원 휴암당 정천대종사께서 1983년에 창건하셨는데 휴암당 정천대종사께서는 2006년 10월 15일에 타계하셨다네요.
4층인가요? 전망대에 올라왔어요. 동쪽에서부터 한번 둘러봅니다. 무이산, 보현사, 그리고 여기는 들어온 주차장. 서쪽 밑으로 보는 마을이고 거기서부터 아마 저수지가 있는 것 같지? 앞에 바다가 그만.
아, 바다가 안 보여요?
여기 출입은 아무 통제도 받지 않고 마음대로 자유로이 드나들 수 있네요. 남쪽으로 뻗어 내려갔다가 동쪽으로 꺾어진 능선길 한번 보고 이어서 나오는 바다 한번 더 보고 갑니다. 이 식사하는 장소네요. 입구에는 큰 도로에 나와서 본 무이산.